걸 물어봐요. 이해가 안 가면 어땠어요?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딱 보면 어때요? 피고가 뭔가 거짓말쟁이죠? 재판을 뭔가 모면하기 위해서 이런 거부터 뭔가 신뢰를 잃었죠. 앞으로 얘기해도 이 사람 말 판사님이 잘 안 믿어 이제. 그리고 중요한 얘기도 아닌데 왜 거짓말을 해? 지금 그거니까 중요한, 이거는 이 공유물 소송에서 아무 얘기도 아니야. 우리가 답변서를 쓰거나 뭐 하면 여기 보세요. 이 사람 쓰긴 썼는데 뭐라고 썼어요? 아무 얘기도 없고 주소지 얘기만 하다가 끝에 원고의 주장 사실을 일부 일용 부인하고 자세한 사항은 추후 답변. 제가 볼 때는 있잖아요. 말 솜씨나 단어나 이런 걸 볼 때 법무사 사무실 가서 30만 원 주고 써온 거예요. 근데 법무사님이 이 사람 얘기를 들었는데 법무사님이 내가 볼 때 이해를 못했어. 뭘 듣긴 들었어. 옆에서. 그런 거 같죠? 앞뒤가 안 맞잖아. 주소가 안 맞으니까 판사님이 보정서를 준 거지. 판사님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보정서에서 내세요. 초본 내세요. 그랬겠냐고. 그러니까 보정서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것만 이렇게 봐도 여기 판사가 어떻게 보겠어? 이 사람 말을. 그리고 여기에 보면 법무사님이 잘 쓰는 단어거든? 이름 부인하고. 이게 법무사님 용어야. 나 같으면 그거 빼겠다. 내가 쓴 것 같이 해야지. 이렇게 쓰면은 판사님도 뭐냐면, 아, 김현서 씨가 소송을 대처할 능력이 없네. 그러면 판사님은 여우 중에 여우야. 요걸 어떻게 요리를 해서 판결을 내리고 조정을 하든지 해야 되겠다. 작전이 딱 들어오는 거야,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글만 잘 썼는데 실제 할 말은 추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게 답변서냐고. 날짜만 그냥 하려고 질질 끄는 거예요. 자기가 이거 뭐 협의를 하겠다든지 현물 분할을 한다든지 뭐 경매를 한다든지 뭔가 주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낼 때 현물 분할 해달라고 그랬을 거 아니야. 잘라달라고 이렇게.
아, 예, 그렇죠.
그랬더니 여기 보세요. 지적도, 참고하래, 위성사진, 묘지 표시, 산소 전경. 이것만 보고 다음 주에 이어서 할게요. 보세요. 이렇게 보낸 거야. 증조 할아버지. 우리는 이제 정보를 알았어. 할아버지, 할머니. 아, 이게 알고 싶었는데. 그지? 이것만 딱 봐도 뭐야.